자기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말자. 너무 자신에게 조급해하고 너무 자신을 이렇게 몰아붙여서 절벽으로까지 끌고 가려고 하지 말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좀 어필도 하고 싶고, 좀 성과도 내고 싶고, 잘 되고 싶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뭐 여러 가지의 것들을 좀 만들어 나가고 싶죠. 그런데 그게 생각처럼 안 될 때도 있더라는 겁니다. 내 바람이나 내 기대와 다르게 흘러갈 때도 있죠. 그러면 낙심하고 실망하고 뭐 조금 움츠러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더라 하더라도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우직하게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보면 참 살벌하고 무자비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힘들었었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지금은 감사해야죠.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지금 일자리가 있고 또 내가 열심히만 하면, 성과만 내면 또 그에 걸맞는 보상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너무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압박하고 너무 조급하게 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제 자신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뭔가 잘 안 될 때도 많고 답답할 때도 있고 걱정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죠. 그런 생각과 고민과 이 우려가 나를 좀 위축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냉정함을 가져보자. 휘둘리지 말자. 왜 그렇게 불안해하고 왜 그렇게 겁내느냐 라고 내 자신에게 좀 말을 걸어보기도 합니다. 좀 인내하고 기다려주고 때가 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자. 이때까지도 기다리는 시간이 결코 적지 않은데 왜 그렇게 스스로에게 조바심을 내냐. 그러지 말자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좋지 않겠나라고 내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마음은 안다. 네 마음 안다. 좀 더 잘하고 싶지. 좀 더 괜찮고 싶지. 그걸 모를 리가 있냐. 그런데 때로는 그런 마음도 조금은 내려놓자. 내가 나에게 내 스스로에게 페이스를 조절하자라고 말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냐라는 겁니다. 속상하죠. 뭐 이렇게 인정 못 받는 것 같고 좀 나에게는 스포트라이트가 비춰지지 않는 것 같으면 답답한 마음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말자. 그리고 결과로 보여주는 거다. 입으로 떠벌리는 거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입으로 떠벌리는 걸 잘하는 사람이 있고 묵묵히 결과를 내고 있는 사람이 있고, 이 성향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죠. 우리가 어떤 성향의 사람으로 살지는 누가 정한다? 우리 스스로가 정한다. 그리고 그냥 결코 있잖아요. 말에 휘둘리지 말자라는 겁니다. 말은 말일 뿐일 수도 있고 그 말을 실행해내는 실행력이 되게 소중하고 되게 어려운 건데 사람들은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냥 입으로만 떠들어대고 말만 한 것 가지고 그걸로 그가 상당 부분을 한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하고 냉정을 잃지 않아야 된다라고 보는 건 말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실행이다. 실행을 할 줄 알아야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입으로만 떠들어대는 건 아무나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좀 더 두려워하고 좀 더 겁내고 좀 더 염려하고 그러면서 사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우리가 경험하고 고민하고 염려하는 것들이 되게 많죠. <clears throat> 그런 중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인데요. 내 스스로를 좀 믿어주자. 나라고 하는 존재가 내가 어쩌면 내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존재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온 것만으로도 대단하고 직장생활 25년째 하고 있고 지금 회사에 또 6년 동안 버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라고 저는 스스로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너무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말자. 그리고 너무 몰아붙이지 말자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조금 더 기다려주자. 조금 더 인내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말을 조리 있게 잘하고 못하고 뭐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세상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또 이해하고 같이 일하는 동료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수월하게 일할 수 있을지 그걸 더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우직하게 삶을 지켜나가보자고, 다듬어 나가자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간결하게 최대한 간소화해서 단순하게 살아가는 걸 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는 겁니다. 다들 고민하고 걱정하고 또 자리가 위태위태하지 않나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한 거고요. 그런 마음을 먹는 게 어떻게 살아가는 게 좋을지, 어떻게 살아낼 것인지 스스로에게 묻고 또 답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들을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누가 뭐라든 간에 조금 더 분발하고 조금 더 각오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말자고. 이겨내보고 견뎌보고 또 다시 한번 나 자신에게 기회를 주고 움직여 나가보자고. 그렇게 전진하고 그렇게 다듬어 나가며 살면 그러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잘 안 풀려도 생각만큼 일이 흘러가지 않아도 낙심하지 말자고. 우리 자신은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훨씬 더 강한 존재다. 그러니 낙심하거나 움츠러들거나 뭐 그러지 말자. 괜찮다, 괜찮다. 네가 고생하는 거 알고 있고 네가 어떤 마음인지 어떤 각오인지도 너무도 잘 안다. 그러니 기다려도 괜찮다. 시간을 좀 가지자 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되지 않겠나 라고 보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는, 지금을 살아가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 걱정, 뭐 그런 거 다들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압박이나 부담이나 스트레스도 있고요. 뭐가 되었건 간에 잘 좀 추스려 나가보자, 만들어 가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것이든 저것이든 여러 가지의 것들을 만들어 가보고 싶습니다. 만들어 가자라고 이야기하려는 겁니다. 차근차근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내야죠. 헤쳐내야죠. 다듬어 가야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세상이 호락호락하거나 만만하거나 그냥 마냥 잘 되거나 이럽니까? 아니죠. 뭔가 뜻대로 안 되는 것도 많고 헷갈리는 것도 많고 어려운 것들도 많고 고민스러운 것도 너무 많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 처지들 다 고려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요, 멘탈이 강해야 되고 쉽게 휘둘리지 않아야 되고 조금 더 두고 볼 줄 아는 여유도 나에게 시간을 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생각으로 지내보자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야 되지 않겠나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각오하고 그렇게 다짐하고 마음 먹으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조금 한 발짝 물러서서 조금 시간을 갖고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